이거 잘 써서 활용해 두시면 자소서부터 면접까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강점을 발견할 수 있는 많은 힌트들 중에서 칭찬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강점코치 소연입니다. 며칠 전에 대학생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왔는데요. 그때 제일 많이 들었었던 이야기가 저 강점 모르겠어요. 저 강점이 없어요. 저 강점 찾고 싶어서 이 부스 되게 기다렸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더라고요. 아무래도 현장에서는 답을 충분히 드리기가 좀 어려웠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강점을 발견할 수 있는 힌트들은 되게 일상 곳곳에 많이 숨겨져 있거든요. 오늘은 그 많은 힌트들 중에서 칭찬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볼게요. 오늘 내용 토대로 직접 작성해 보실 수 있는 템플릿도 만들어 뒀으니까요. 한번 잘 들어주세요. 아, 나는 강점이 없어. 저는 딱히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은 다 잘하는 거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없어요. 내세울 만한 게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도 뭔가 내가 이룬 게 없어, 해낸 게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도 살면서 칭찬을 한 번쯤은 받아봤을 거거든요. 아, 기억나는 칭찬이 없다면 그냥 이렇게 한 귀로 듣지 않고 이렇게 팅 하고 튕겨가지고 나아가셨을 확률이 커요. <laughs> 아무튼 아주 아주 사소한 칭찬이라도 좋아요. 들어봤던 칭찬을 바탕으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억나는 칭찬이 없다 라고 한다면 지금 안전한 나한테 칭찬을 해줄 수 있는 <laughs> 그런 친구들이나 지인, 선생님 누가 됐든 다 좋습니다. 그분들한테 연락해서 나 칭찬 좀 해주세요. 이렇게 칭찬 내놔 요거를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받은 칭찬을 가지고 한번 작성을 해봅시다. 먼저 기억나는 칭찬을 한번 써주세요. 혹은 내가 좋아하는 칭찬도 좋고요. 제일 강렬했던 칭찬도 좋고요. 뭐가 됐든 좋습니다. 최근에 들었던 것도 좋고요. 아주 옛날에 들었었던 것도 좋아요. 사소해도 좋고요. 거대해도 좋습니다. 제 이야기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 이야기를 예시 삼아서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고 작성을 해봤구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은 방향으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저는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요. 그 친구가 저한테 해준 칭찬을 저는 한번 써봤어요. 왜 언니가 말하면 더 웃기지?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칭찬이에요. 그 다음에는 그 칭찬을 들었던 상황, 구체적인 상황을 한번 작성해 주세요. 생각나는 만큼 작성해 주셔도 괜찮아요. 동생이나 저나 집에 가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엄마한테 막 자랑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랑 동생이 같이 겪은 일들을 동생이 막 이야기를 하는데 하다 말고 아, 언니가 해줘 그러면서 저한테 토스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어받아가지고 썰을 풉니다. 이런 상황에서 칭찬이 나와요. 그 다음엔 행동 부분인데요. 내가 그 칭찬을 받을 때 했었던 행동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떤 행동을 했냐면요. 일단 최대한 생생하게 묘사하고요. 거의 연기하는 것처럼 표정도 엄청 많이 쓰고 성대모사도 막 하고 그렇게 해서 설명을 합니다. 네 번째는 목적입니다. 내가 그 행동을 한 목적을 써주시면 돼요. 제가 그렇게 생생하게 최대한 표정이나 비언어적인 거, 의성의태어들을 많이 쓴 이유는요. 최대한 생생하게 묘사를 해야 잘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가 느꼈었던 감정을 같이 공유하고 싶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감정적인 어휘들도 되게 풍부하게 사용하면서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그 행동의 결과를 한번 써봅니다. 결과적으로 엄마는 빵 터져서 엄청 깔깔깔깔 웃으시고요. 동생은 굉장히 뿌듯해합니다. 본인이 전달한 것도 <laughs> 아닌데 되게 뿌듯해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주 만족스러워요. 그렇다 보니 계속 더 생생하게 어떻게 더 전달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웃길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언니 말하는 게 되게 재밌어 라는 칭찬을 되게 풍성하게 해부해 본 거죠. 이렇게 해부를 했을 때 제가 스스로에 대해서 그리고 제 재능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건 뭐가 있냐면요. 첫 번째, 나는 생생하게 사건이나 생각이나 감정을 전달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됐고요. 두 번째, 나는 감정 표현을 되게 풍부하게 하는 사람이야 라는 것도 알게 됐고요. 세 번째, 나는 듣는 사람의 표정이나 상태를 살피면서 말하는 내용을 즉석에서 수정하는구나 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이 세 가지는 들으시기에 어떠세요? 제 강점 같지 않나요? 실제로 제 상위 테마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3번 공감 테마, 4번 커뮤니케이션 테마, 5번 적응 테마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감정을 마치 내 것처럼 느끼는 능력, 되게 생생하게 표현해낸, 말로써 표현해내는 능력, 그리고 현장에서 변수가 생겨도 즉석에서 대응할 수 있는 재능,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테마들이에요. 되게 유사하지 않나요? 앞에서 제가 이거 잘 써먹으면 자소서나 면접 준비할 때 되게 유용할 거예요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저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탁월합니다 라고 하는 것과 저는 제가 겪었던 일들이나 생각들을 되게 생생하게 잘 전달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어떻게 표현을 하든 즉석에서 말하는 내용들을 수정해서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면 훨씬 훨씬 차별화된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떠신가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진짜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가 만나는 고객분들도 많이 도움을 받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여기까지 오는 것도 충분히 어렵고 고생이었지만 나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방금 작성했던 내용 있잖아요. 그것과 유사한 행동을 했었던 다른 경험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게 성취 경험이면 조금 더 좋습니다. 떠오르는 다른 경험들도 마찬가지 같은 포맷으로 한번 작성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재능에 대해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만들 수 있겠죠. 살아있는 <laughs> 자소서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 얘기하니까 되게 대학생 친구들 눈이 번쩍하더라고요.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제가 한창 이직 준비할 때 힘들었었던 생각도 나고 처음 취준할 때 자소서 앞에 두고 막막했던 것도 생각나고 그러더라고요. 조금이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더 많이 되시라고 오늘 이야기한 것들 작성해 볼 수 있는 템플릿 만들어 뒀거든요. 템플릿 복사해 가실 수 있도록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어요. 꼭 한번 들어가셔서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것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해 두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